안녕하세요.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. 오늘 임장할 부동산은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에 위치한 어, 모텔입니다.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 타경 구백십일 번 사건이고요. 주소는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 구백구의 이 외 일 필지, 땅이 총 두 필지예요. 밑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물건 종류는 이제 근린주택, 상가주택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모텔이 있고 사 층에 이제 주인집이 있는, 어, 그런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자, 감정가는 십칠억 사천삼백 정도 감정이 됐고, 현재 지금 두 번 유찰됐습니다. 두 번 유찰됐는데, 어, 삼월 이일에 매각기일이 잡혔다가 현재 변경됐어요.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, 어, 하루에 경매 부동산을 좀 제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사람이 많이 안 몰리게 하기 위해서. 그래서 기일이 자주 바뀐다는 거 항상 체크하시고, 특히 멀리서 오시는데 당일에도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헛걸음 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기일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멀리서 오실 때, 당일에 오실 때, 뭐 전날에 오실 때라든가 한 번 더 확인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두 번 유찰돼서 날짜는 안 잡혔는데, 어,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팔억 오천사백 정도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, 어, 기일은 한번 계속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, 될 것 같아요. 자, 토지가 약 사백이십 평, 건물은 연면적이, 어, 삼백육십오 평 정도 되고요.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 되겠습니다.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, 어, 일단은 이천이십 년 이월에 감정을 했고요. 토지가 두 필지입니다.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 구백구의 이 번지, 구백구의 사 번지 둘 다 대지고, 여기가 이제 계획관리지역이에요. 그래서 땅이 약 백이십 평 정도 되고, 그리고 건물은, 어, 이천육 년에 지어졌습니다. 이천육 년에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사 계층이고요. 지금 일 층은 주차장이고요. 이 층, 삼 층이 이제 숙박시설, 여관으로 돼 있고, 사 층은 이제 그 주인집 같아요. 주인집, 주인세대, 어, 그렇게. 그리고 뭐 주차장, 뭐 객실, 또 베란다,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, 어, 약 십칠억 사천삼백 정도 감정이 됐고요. 그리고 임차인을 보시면, 어, 일단 모텔인데 전부, 어, 소액임차인이 두 분 계십니다. 자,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에, 어, 근저당권이고, 어, 일단 삼백일 호에 보증금이 삼천, 또 사 층에 어느 곳에 보증금이 사천 돼 있고요. 지금 말소 기준권리, 요 말소 기준권리에 그러니까 최초 담보물건의 설정 시점에 따라서 소액 임차인의 범위가 어, 결정이 되는데, 이천십사 년 십일월 기준으로 보증금이 사천오백 이하여야 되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천오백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를 받습니다. 그래서 삼백일 호 같은 경우는 전입했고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어, 배당 요구 신청했죠. 그래서 천오백만 원, 일단 진정한 임차인이라면 천오백만 원 배당을 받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사 층 몇 호인지 모르겠는데 사 층도 전입했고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어, 배당 요구 신청을 했, 했습니다. 그래서 사천만 원 중에 천오백만 원은 최우선으로 변제를 받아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등기부 등본 보시면 일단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에 요 근저당권이 최초 담보물건이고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. 그래서 경매로 낙찰이 되면 요 근저당권 포함해서 요 밑으로 전부 말소가 된다 보시면 되겠고, 어, 여기 보면 이제 이천십 년 십일월 칠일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있어요. 매매 예약을 해놨는데, 요게 만약에 요 가등기가, 매매 예약 가등기가 여기 있다면, 근저당권 위에 있다면 이제 선순위 가등기가 돼서 경매로 낙찰이 된, 되면 낙찰자가 이제 등기를 하겠죠. 등기를 하고 이 가등기 기한, 이분이 가등기 기한 본등기를 하게 되면 취득 자체가 이제 무효가 돼버려요. 무효가 돼버려서 소유권을 잃을 수가 있는데, 요 가등기 같은 경우는 이제 후순위 가등기고, 또 여기 보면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요 가등기 자체를 사해행위, 사해행위는 이제 빚을 줘야 되는 채무자가, 채권자가 뭐 압류 같은 게 들어올 수 있겠죠. 이제 채권 행사를 위해서 압류 같은 게 들어오는 거를 어, 막기 위해서 이제, 어, 실제 매매하는 게 아니고, 어, 실제는 아니지만, 실제, 실제거나 실제가 아니지만 뭔가 물건을 설정해 준다든가, 어, 매매를 한다든가 그런 게 이제 사해행위인데, 그 취소를 원인으로 한 일단 말소등기 청구권이 일단 요 등기가 돼 있죠. 아무튼 어쨌든 요게 이제 선순위라면 그런 위험성이 있는데 후순위 가등기이기 때문에 어, 전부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선순위 가등기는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. 자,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에 요 근저당권 포함해서 경매로 낙찰되면 전부, 어, 말소가 된다 보시면 되겠고, 만약에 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한다 하면, 어, 그럴 일 없을, 없을 것 같은데, 어, 이 상황에서 한다고 하면, 어, 낙찰자는 이제 소유권을 잃어버리니까 그럴 일은 없습니다. 없지만 소유권을 잃어버리니까 법원에 이제, 어, 낙찰을, 물건에 하자가 있었던 물건이잖아요. 매각 물건 명세서도 안 나와 있고, 그렇게 되면 그 취소해서 보증금을 또 돌려받을 수가 있으니까 하여튼 물건상의, 어, 권리상의 하자는 없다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건축물 대장 보시면 어, 일단은 위반 건축물 등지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일 층은 어, 제가 안에는 못 들어가 봐서 어, 이 관리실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주차장이 주고, 그리고 이, 삼 층이 숙박시설 여관으로 되어 있고요. 사 층은 단독주택, 음, 주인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위반 건축물 내용 확인하면 일단은, 어, 지상 일 층 바닥 면적 이백구십 점 이팔 요거 하고, 지상 삼 층 바닥 면적 칠십오 점 오칠을 불법 증축한, 증축한 게 이제 걸렸죠. 걸려서 위반 건축물 등지가 됐고, 그리고, 어, 일 층 요거는 이제, 어, 원상복구를 한 것 같아요. 원상복구를 했는데 삼 층은 아직 시정을 안 했네요. 어떤 부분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마 크게 돈이 많이 들어간다든가 그런 건 아닐 것 같아요. 자, 지적도 한번 보시면요. 총 땅이 두 필지죠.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 구백구에 이 번지, 구백구에 사 번지 요렇게 해서 두 필지고, 어, 여기는 이제 진입로죠. 진입로. 요렇게 진입로고, 건물은 대략적으로 요렇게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. 대략적으로 요렇게 올라가 있고, 전체적인 땅 모양은, 어, 요렇게 요렇게 여기 모텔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진입로고, 이렇게 해서 두 필지에서, 어, 약 사백이십 평, 어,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살펴보시면요. 어, 거제시 사등면은 거제시청 기준 이제 서쪽, 서쪽에 위치하고 있고요. 어, 이게 통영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. 통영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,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이 모텔 바로 뒤로 이렇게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라고 아파트가 있고, 그리고 쭉 확인해보면 요 주변에는 이제 모텔이 세 개 있습니다. 요 해당 경매 모텔, 또 바로 옆에 무인텔 있고, 또 여기도 모텔이 있습니다. 모텔이 세 동이 쭉 있고, 또 이, 이 경매 모텔 같은 경우는 일단 이천육 년에 지었으니까 어, 내부 좀 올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운영을 하려면. 아무튼 내부는 못 들어갔는데 외부에서, 어, 보시면 아시겠는데 무인텔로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진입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옆에 무인텔, 또 모텔이, 어, 이 해당 경매 물건 포함해서 총 세 동이 있습니다. 세 동. 자, 진입로도, 어, 해당 토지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길은, 도로는 잘 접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고요.
사 층은 이제 보니까, 어, 단독주택이 있고 앞으로 넓은 테라스도 있는 것 같아요. 자, 지하 이제 주차장이 다 연결이 돼 있는데 그 천막 같은 걸로 이제 가려만 있는데 저기 벽을 뭐 이렇게 만들어서, 어, 무인 모텔로 리모델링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에 올라가 보지는 못했지만 어, 높은 층에서는 여기가 지대가 좀 높으니까 위로 올라가면 아마 바다 조망도 일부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건물 내부 말고 외부에도 이렇게 주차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저기 사 층에는 주택이고 단독주택. 여기 보면 이제 천막으로 되어 있죠. 천막으로. 여기를 벽을 막아서, 어, 해당 호실에 맞게 무인텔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토지가 진입로 포함해서 약 사백이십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물이 이천육 년에 지어서 십, 음, 한 오 년 정도 됐겠네요. 어, 그래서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해야, 어, 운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깨끗해야 이제 손님이 많이 오겠죠. 시설도 좀 고급스럽고. 그리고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아무튼 객실에 올라가면, 어, 바다 조망도 일부 가능할 것 같아요. 거제시 사등면 사곡리 위치한 모텔, 어, 임장 영상 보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안내실이 사 층에 있는가 봐요. 사 층이 이제 주택이니까 사 층 일부에 이제 안내실이 되어 있는가 봐요.
자, 요 앞에 바로 옆에 그 진입로 바로 옆에죠. 모텔이 바로 붙어 있어요. 여기는 무인텔로 보입니다. 그리고 아파트 바로 뒤로 저기 이제 경남 아너스빌이라는 아파트예요. 천 세대가 좀 넘어요. 사 층 주택은 어, 약 사십 평이에요. 그리고 넓은 마당, 테라스가 있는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이제 바다인데 아무튼 객실에서 바다도 보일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권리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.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어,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